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국경장벽 건설을 위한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상하원의 승인 없이 장벽 건설에 필요한 예산 전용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민주당은 소송을 불사하겠다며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노동허가 신청자 10명 중에 3명 정도는 감사나 재심사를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이민 심사가 더욱 엄격해지고 길어졌습니다. 웨스트 헐리우드 시장의 한인 비하 발언이 큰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인 남성을 여드름 많은 마른 남성으로 비하했습니다. 한인민주당협회는 즉각적인 사과와 사임을 요구했습니다. 한인타운 내의 엄격한 채식주의 식단인 비건 식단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인 음식점까지 비건 식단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세계 3대 아트페어인 프리즈 LA가 내일 개막합니다. 한국의 유명 작가들이 대거 초청됐습니다.